대통령에 대한 예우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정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탄핵이 결정되면서 군 당국은 주요 지휘관 방에 걸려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진을 떼어냈습니다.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은 탄핵 인용 즉시 박탈됐습니다. 앞으로 박 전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최소한의 경호와 경비만 제공받게 됩니다. 탄핵된 대통령이라도 최고 수준의 국가 기밀을 다뤘던 인사라는 점에서 적절한 수준의 경호는 필요하다는 취지에서입니다. 박 전 대통령이 정상적으로 임기를 마쳤다면 받을 수 있었던 비서관 등 수행 인력 지원과 교통, 통신, 사무실 비용 지원, 병원 치료비 지원 등의 예우도 박탈됐습니다. 대통령 보수의 95%, 한 달에 1,200만 원 정도인 전직 대통령 연금도 받을 수 없습니다. 또 국립묘지에 안장될 자격도 잃게 돼 박 전 대통령은 사후 박정희 전 대통령 내외가 안장된 국립현충원에 함께할 수 없습니다. 다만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이 박탈 대상으로 규정하지 않은 상훈법, 여권법 예우 조항에 따라 박 전 대통령은 취임 직후 받은 무궁화 대훈장은 반납하지 않아도 되고 파면 뒤에도 관용 여권을 사용하며 공항 최고 의전은 받을 수 있습니다. 청와대 퇴거의 경우 원칙상 파면 즉시 관저를 떠나야 하지만 관련 규정이 따로 없어 시점은 유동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SBS 정혜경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청와대 관저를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탄핵 결정에 대한 입장 발표도 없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한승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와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삼성동 사저 상황 때문에 오늘 바로 이동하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언제 청와대 관저를 떠날지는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삼성동 사저가 낡은 데다 돌아갈 준비를 미리 해놓지 않아 손볼 곳이 많다는 설명입니다. 대통령이 탄핵되면 언제까지 청와대를 나가야 한다는 법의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헌재 파면 결정에 대한 입장 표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오후 비서실장, 수석 비서관들과 만난 자리에서도 박 전 대통령은 드릴 말씀이 없다며 침통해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면서 탄핵이 기각될 것이란 기대를 가졌기 때문에 만장일치 탄핵 결정에 상당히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박 전 대통령의 관저 체류와 무반응이 탄핵 반대 측 국민들에게 저항의 메시지를 던진 것이란 비판도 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청와대 관저를 떠나는 시점에 안정을 위한 메시지를 내지 않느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국민의당은 앞으로 검찰 수사를 받는 필요한 대통령 기록물을 훼손할 가능성이 있다며 박 전 대통령은 속히 청와대를 떠나라고 촉구했습니다.
전 대통령의 사저 아침부터 취재를 분배합니다. 탄핵이 결정 곧바로 청와대를 떠나 사저로 올 수도 있다는 관측이 있었기 때문인데 결국 당장 사저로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김정훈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취재진으로 붐볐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서울 삼성점입니다. 현재 박 전은 1층과 2층 모두 두꺼운 커튼이 쳐져 있고 안에 불은 다 꺼졌습니다. 하지만 불이 꺼진 이후에 시설 점검과 승차와 대로 청와대 관계자들이 박 전 대통령의 안으로 들여가는 모습도 포착됐는데 박 전 대통령의 개인용품과 서류 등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4년간 비어있던 이곳 사저는 원래는 내년 2월 퇴직에 리모델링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박 전 대통령이 당장 아직 준비가 덜 됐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인지 통신사 차량이 와서 집 내부에 인터넷만 설치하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대략적인 준비가 끝난 박 전 대통령이 사저로 돌아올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저 주변엔 온종일 수십 명이 배치돼 인간띠를 이루며 사저 주변을 통제했습니다. 대통령 지지자들의 모습도 일부 띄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저로 복귀할 경우 지지자들도 규모로 이곳으로 모일 것으로 예상하고 경찰은 김정훈입니다.
탄핵 기각이나 각하를 자신했던 친박 의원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헌재 결정을 존중한다 했는데 일부에서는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정성진 기자입니다.
친박계 의원들은 줄곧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될 이유도 없다고 항변했습니다.
제가 아는 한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청렴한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며 박 대통령을 결사 옹호했고 자유한국당 의원 61명으로부터 서명을 받아 탄핵 반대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헌법재판소 일치로 대통령 파면을 결정하자 충격에 빠졌습니다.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조은 의원 탄핵 선고에 눈물까지 약속지 않고 청와대를 찾았습니다. 물론 박 전 대통령을 만나진 못했습니다. 헌재의 결정에 승복하겠다면서도 아쉬움과 불만 숨기지 않.
악법도 법이고 법적인 잣대보다도 정치적인 그다음에 여론을 많이 반영한 것이 아닌가 하는.
윤상현 의원도 헌재의 결단은 존중하지만 여론판이 존중될 가치가 있는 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태극기 집회에 가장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김진태 의원은 대한민국의 법치는 주장하며 양의 그림자만 어른거린다고 거세게 비판했습니다. 윤상현, 김진태 의원 등 일부 친박계 의원들은 내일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SBS 정성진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이 발표되는 순간 촛불 집회 민심의 중심이었던 광화문 광장은 였습니다. 탄핵을 환영하는 촛불 집회가 밤늦게까지 계속됐습니다. 조기호 기자가.
저녁이 되자 탄핵을 반기는 시민 광장으로 속속 모여들었습니다. 촛불 집회 주최 측 한 명 정도가 모여 문화를 했습니다. 자들은 손에 촛불이 이겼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한 구호를 외쳤습니다. 앞서 탄핵 인용을 선고하자 대형 크리통에 치고 환호성을 질렀고 이후 박 전 대통령의 구속 수사, 적폐 청산 등을 외치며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은 함께 탄핵 선고를 지켜본 뒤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주최 측은 탄핵 선고 뒤에 박 전 대통령이 머무르고 있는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할 계획이었지만 내일 대규모 집회를 위해 오늘은 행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주최 측은 토요일 오후 광화문 광장에서 10차 주말 촛불 집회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앞으로 매일 이번 달 막 토요일 4월 16일 전날인 15일에 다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SBS 조규입니다.
오늘 하루 헌법 주변은 긴장감 속에 탄핵 찬반 양측의 세 대결이 이어졌습니다.